안녕하세요. 답답해서 내가 가르치는 ArcGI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채널을 이용해 보신 분들도 있고 처음 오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제가 앞으로 진행함에 있어가지고 몇 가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많은 사람들이 물어보시는데 질문은 어디에다 하나요? 모든 질문은 biz gis dot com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처음에 이 채널을 시작한 이유도 한국에서 GIS 관련된 커뮤니티를 좀 더 활성화시키고 많은 사람들이 자료를 찾기 쉽게 하는 게 목표였는데, 이게 유튜브 채널에다 댓글로 사람들이 질문을 남기면 제가 답변을 해도 못 찾으시거나 이렇게 찾기가 좀 관리가 어렵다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모든 질문은 앞으로 biz gis dot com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biz gis dot com에 가셔가지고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여기다가 질문 올려주시면은 제가 모든 질문에 답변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저도 다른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나름 열심히 활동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댓글 보시면은 제가 여기 처음에 보시면은 제가 오월 이십육일에 가입을 했고요. 그 전에는 제가 비즈지아이에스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오월 이십육일 날에 가입하고 이렇게 쭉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질문이 꽤 있더라고요. 같은 질문도 있고. 그러다가 제가 한 삼, 사일 있다가 아씨, 그냥 같은 질문들이 너무 많으니까 내가 만들어보자 해서 유월 일일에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댓글 이렇게 남겨가지고 작년에 백한 개를 남겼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사람들이 많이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그리고 그냥 제가 흥미있어 하는 내용들 위주로 답변을 달았는데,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질문을 올려주시면은 제가 강의를 만들든가 아니면 제가 강의하면서 이렇게 같이 섞어서 다루거나 하는 방식으로 최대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질문은 여기 비즈지아이에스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비즈지아이에스하고 아무런 연관이 없어요. 뭐 여기 사실 여기 이용하는 사람도 아무도 몰라요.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이걸 누가 이용하는지도 모르고, 하여튼 그냥 제가 봤을 때 이게 한국에서 그나마 제일 큰 플랫폼이 아닐까 싶어가지고 모든 질문은 여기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어떻게 보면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인데, 제가 구글 시트를 하나 만들었고 이 링크를 앞으로 제작하는 모든 동영상에다가 거기 설명란에다가 첨부를 해둘 거예요. 그래서 이 구글 시트가 뭐냐면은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만든 모든 강좌 제목, 그 다음에 그 강좌에서 사용한 ArcGIS tool, 그리고 그 작업이 무슨 내용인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동영상 링크까지, 그래서 이거 클릭하면은 그 동영상의 그 내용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어, 답변을 좀 더 간단하게 동영상 안 만들었을 때 이 툴을 쓰세요 하면은 여기 와가지고 컨트롤 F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kernel, kernel density 검색하시면은 이거 보시고 여기 있기 때문에 이거 클릭하시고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edit는 이렇게 수정은 못하게 되는데 보는 거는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서 본인이 원하는 주제 내지는 필요한 주제들 찾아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GIS tool 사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강의를 앞으로 계속 진행해 가면서 이게 내용이 좀 더 길어지겠죠, 계속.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제작을 했고 알아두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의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제가 기분 날 때 이렇게 하나씩 만들었는데 그래도 보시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고맙습니다라든가 이렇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초심을 <laughs> 유지하면서 계속 동영상을 좀 만들어 볼 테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GIS 관련돼서 배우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서로서로 이렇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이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